이원석 검찰총장이 공무상 비밀누설 및 직권남용 혐의로 이십구일 검찰에 고발됐다. 이종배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은 이날 이 총장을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하며 검찰 인사명단 유출 의혹과 이재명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못하도록 지시한 혐의, 김건희 여사 공개 소환 및 사과를 지시한 의혹에 대해 고발한다고 말했다. 앞서 지난 이십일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검찰청이 아닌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에서 김 여사를 십이 시간가량 방문 조사했다. 중앙지검이 김 여사에 대한 조사 사실을 이 총장에게 사후 보고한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이 일었다. 특히 이 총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그간 김 여사에 대한 조사 방식 등을 놓고 대립했고, 그 배경엔 김 여사를 검찰청사로 공개 소환하고 명품백 수수 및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에 대해 사과를 받아야 한다는 이 총장의 지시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. 이와 관련 대검찰청은 지난 이십육일 이 총장이 김 여사를 검찰청으로 공개 소환해 사과를 받도록 지시했다는 의혹에 대해 이 총장은 김 여사에 대해 규정에 따라 비공개 검찰 소환을 지시했다고 밝혔다. 지난 이십일 서울중앙지검 역시 김 여사를 공개 소환해 사과하도록 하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없고 그러한 지시와 관련한 대책회의를 한 사실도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. 검찰 인사명단 유출의 경우 지난 이십육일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도 같은 의혹을 제기했다. 윤 의원은 페이스북 게시글을 통해 지난 오월 십일일 박성재 법무부 장관과 이원석 검찰총장이 만나 검찰 고위 간부 인사 협의를 한 다음 날 문재인 정부 출신 민주당 국회의원 당선자 스물일곱 명이 당시 이창수 전주지검장을 겨냥해 문재인 대통령을 겨냥한 수사를 멈춰야 한다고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다며 혹시 검찰 고위 간부 인사 내용 중 일부가 특히 서울중앙지검장 인사 내용이 친문 국회의원 측으로 유출된 것은 아닌지 밝혀야 한다고 말했다. 이 의원 역시 박성재 법무부 장관과 이 총장이 검찰 고위 인사를 논의한 직후 친문 국회의원이 인사명단에 포함된 이창수 당시 전주지검장을 강하게 압박했다며 이는 인사명단이 유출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다.